여권이 신현수 민정수석의 사의를 당권과 채찍 등 온 지금 여권의 라인이 다 동원되어서 저걸 긴급하게 미봉이라고 하는 것은 서둘러서 임시로 봉합한다. 갈등은 그대로 있지만 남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갈등이 해소된 것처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연예인 부부나 이런 사람들이 결별, 파국설이 계속 나오는데 우리는 행복해요 하고 쇼윈도 부부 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 신현수 민정수석의 사퇴 소동입니다. 신현수 수석이 복귀하더라도 사의를 철회했다는 말은 하지 마라 요청을 하고 업무에 복귀했다라고 측근이 말했습니다. 지난 주말 청와대와 여권 주요 인사가 풀 가동되어서 신수석을 설득하는 작업을 했고, 청와대는 사의 철회라는 말을 갖다가 본인 입으로 할 걸 요구했지만 신현수 수석은 끝까지 뜻을 굽히지 않았다. 그는 사의를 철회할 뜻이 없음에도 신수석이 청와대에 복귀한 배경은 자기가 상처를 받더라도 자기 사퇴가 4월 선거 전에 문가리에게 그야말로 고춧가루를 뿌리는 그런 타격을 주게 될까봐 일단은 내가 사의 철회는 안 하지만 복귀는 했다라고 했는데, 결국 청와대를 떠나는 것은 시간 문제인데 4월 7일 선거 전에 떠나지 않는 거고, 떠나더라도 항명을 하고 들이받고 가는 게 아니라 문가리가 적절한 시점에 신현수를 바꿔주는 모습을 해야 정권이 타격이 덜 받는다 라고 신현수한테 이 이야기를 해서 본인이 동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현수가 잔류했다, 일당락됐다라고 말하고 이 철회했다, 문의 사표 반려했다 말은 없다는 겁니다. 이 사퇴 철회했냐라는 질문에 청와대 관계자는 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의는 그대로 유지된 채 복귀를 했고, 사의가 계속 유지되다가 4월 7일 보궐선거가 끝나면 곧바로 사표를 수리한다. 그래서 거취를 일임했다라는 말 자체가 사표를 유지하고 있지, 그냥 돌아왔다 하면 사표를 철회했다라고 하면 끝날 문제인데 표현을 이렇게 하는 게 지금 빤하기 때문인 그런 겁니다. 그래서 4월 재보선 직후 교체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억지 복귀해서 민정수석 역할이 제대로 되겠으며 밑에서 그 수석을 비서관 행정관이나 청와대 다른 부서에서 상대를 하겠느냐. 선거 직후까지 한 달 하고 한 열흘 정도의 기간을 그냥 시간만 때우는 형태로 가는 거라는 겁니다. 신현수가 검찰과 정권의 갈등이 증폭되거나 항명에 가까운 상황을 한 번 더하면 그때는 경질할 수 있다 라고 하며 분이 안 풀린 조건부 신임론을 말하고 있는데요. 너 불신받고 있지만은 우리가 지금 아쉬워서 해놨는데 까불면 그냥 안 둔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대통령이 결정할 시간이 남았다. 뭘 결정을 언제 할 수는 없다라고 하면서 사표가 오픈된 상태. 즉 신현수가 또 언제 들이받을지 모르니까 우리가 말은 미리 사표 수리를 언제 할지 모른다라고 말하지 않았느냐라는 사전에 명분 축적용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일단락 됐다라고 말하지만 언제든지 터질 수 있는 휴화산이다. 청와대 입장이 일단락이고 결국은 언제 어떤 방식으로 터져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이 문제에서 핵심은요, 청와대가 중수청을 설립하는 문제에 대해서 속도 조절을 하라라고 이렇게 지금 썩 흘림에도 불구하고 문가리에 마치 영도 안 통하는 것처럼 여당의 강경파들이 검찰이 아직 막강하다, 중대범죄수사청을 밀어붙이겠다는 것. 청와대에서 중대범죄수사청에 대해서 박범계가 22일 국회 법사위에서 대통령께서 올해부터 시작된 수사권 개혁 안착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다음날 23일 날 어제 황운하는 검찰 기소권 독점하며 언론 플레이 통해 그럴듯한 성과 낸 것처럼 착시를 불러일으키다, 이렇게 말을 하고, 박주민은 중대범죄수사청 설치 등 이번 검찰개혁 시즌2는 당이 주도하는 사항이다. 내용적 합의는 다 됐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조율하고 발표하는 단계만 남았다. 자, 이럽니다. 중앙일보는 대통령 영도 안 통한다. 여권 초선 강경파가 밀어붙이고 있다. 그래서 문가리가 중대범죄수사청에 대해서 박범계의 법사위 발언을 통해 대통령께서 제게 주신 말씀은 크게 두 가지다. 올해부터 시행되는 수사권 개혁의 안착이라는 말씀을 하셨고, 두 번째는 범죄 수사 대응 능력과 반부패 대응 수사 역량이 후퇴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이 있었다. 그러면서 박범계의 전언 행태로 나온 문가리의 지시는 검찰의 6대 범죄 수사권만 남긴 검경 수사권 조정안이 뿌리도 내기 전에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빼앗는 중대범죄수사청 설치는 시기상조다라는 그런 말을 한 것으로 해석이 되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더불어 거수기당의 황운하, 김용민, 김남국, 최강욱, 여권 초선의원 16명이 모인 행동하는 의원 모임처럼 해라는 데가 수사 기소 완전 분리를 통한 중수청 설치 입법 공청회에서 황운하가 중수청 시행 시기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당내조차도 이에 대한 저항이 만만찮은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힘을 모으고 지혜를 모아 돌파해 나갈 건지 전략적 고민이 필요하다 했고, 황희석 열린민주당 최고위원도 중수청을 만드는데 3개월도 안 걸린다. 적어도 이 정부 내에서 중수청을 시행 발족해야 된다 했고, 박주민도 대통령이 중수청 속도 조절을 말했다는 내용이 있다라는 진행자의 질문에 공식적으로든 비공식적으로든 들은 바가 없다라고 하며 중수청법 이달 발의 상반기 내 처리를 목표로 하고 있고, 어제 오전 당내 검찰개혁특위가 박 장관과 가진 비공개 당정회의에서도 대통령이 지시한 개혁안착 반부패 대응 수사 역량 유지는 수사 기소 분리와 병행할 수 있는 것 아니냐며 속도 조절에 대한 반발론이 터져나왔고, 그리고 공청회에서는 신현수 수석을 또 노골적으로 비판하는 이야기까지 나왔어요. 문가리가 일착으로 백신 접종을 해야 된다 하니까 내가 대신 맞겠다라는 인간들입니다. 여기서 지금 황운하 그렇게 사고를 치고 시끄럽게 하고 울산 선거에 관계돼도 기어코 국회의원 나가서 경찰 신분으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황운하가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었겠어요? 누가 밀어줬겠어요? 김남국이 문가리 아들하고 친구라고 이야기를 본인이 하고 다닙니다. 최강욱이요? 그렇게 시끄럽게 설쳐대고 사고치고 조국 편들어서 지금 범죄자처럼 돼가도 최강욱이 배지 달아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의미하는 것은 문가리의 돌격대들에 대해서 문이 끝까지 책임져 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돌격대들이 대통령 말을 안 듣는다라고 중앙일보나 일부 언론들, 동아일보도 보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진짜일까요? 과연 문가리의 영이 안 통한다라는, 그래서 강경파 친위대들은 대통령 뜻을 깔아뭉개고 있는 걸까요? 아니지요. 문가리는 국민이나 언론 앞에는 합리적인 척하고 뒤로는 잘하고 있어 밀어붙여, 이렇게 하지 않는 한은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을까요? 이 사람들이 문가리 뜻을 벗어나서 과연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는 배짱이나 그런 능력이 되는 사람일까요? 일만 그런 게 아니죠. 이번에 검사장급 인사도 박범계가 이강철이하고 하고 난 다음에 문가리한테 뒤늦게 사후 재가 받았냐 안 받았냐 난리인데, 사후 재가가 아니라 이강철이가 문가리 지시를 받고 박범계가 확인하고 그래서 처리한 거 아니겠어요? 상식적으로 그걸 사후 재간이 하는 사람은 그건 비정상적인 사람들이죠. 그래서 청와대 중수청 속도 조절에도 여당 강경파가 밀어붙인다라는 말은 이거는 뻥이고 대외용 뻥이고, 실제로는 문가리가 나는 너네들한테 뒤로 지시했다. 밖으로는 내가 앞장선 모양을 하지 않을 거니 너네들이 밀어붙이라. 그래서 임시로 청와대와 검찰의 갈등이 봉합됐다, 미봉됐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결국 저렇게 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자, 문가리의 딸이 얼마 전에 집을 샀다. 문준용이가 투감원 나와가지고 고함을 지릅니다. 그런데요, 문재인 정부 들어서 회계법인 5위권인 삼덕회계법인이 2년 새 문정권 출범 이후에 62%나 매출이 늘었다는 겁니다. 금융당국이 민간 기업의 회계법인을 지정해주는 제도의 수혜를 톡톡히 보았다는 거예요. 회계법인이 산업부 요구대로 월성 1호기 원전 경제성을 평가절하한 곳인데 보상으로 그렇게 해줬다는 거예요. 대통령이 나온 경희대 총동창회장을 지낸 사람이 이사로 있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부산 상고 후배로 총선까지 출마했던 회계사가 재직 중이라고 그래요. 로펌 업계에서는 법무법인 LKB가 급성장했는데 조국 부부, 김경수, 이재명 변호했고 지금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 정권 실세 및 친여 인사 사건을 전부 독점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법 연구회 창립 멤버 출신 이광범 대표의 힘이다라고 하고 힘센 로펌으로 소문이 나면서 여기에 변호를 맡기려는 사람이 줄을 섰고, 그리고 우리금융회장도 이 LKB의 사건을 맡겼다는 거예요. 금융상품 부실 판매로 기소됐는데요. 그래서 직무정지 족쇄가 있었는데 이걸 풀고 연임에 성공했고, 호남 기반 SM그룹은 문의 동생을 선박관리회사 간부로, 이낙연 동생을 건설사 대표이사로 영입해 재미를 받고, 계열사 대한해운 그리고 대한상선이 정부로부터 1360억의 보조금을 받고, 계열 건설사는 3천억대 정부 발주 도로공사를 따내서 재계 서열 이 SM그룹이 46위에서 35위까지 뛰어 올랐다는 거예요. 타겟미니가 그 측근을 시켜서 만드는 걸로 보이는 공영기획사가 정부 행사 22건을 30억의 매출을 올리면서 따냈고, 자, 대통령 아들이 1,400만 원을 지원받고, 딸이 지금 대통령 딸이 소득원이 뭔지 몰라도 건물을 샀어요. 신라젠이니 셀트리온이니 라임이니 옵티머스 수사가 다 지금 헤매고 있고, 이낙연이가 이 라임 옵티머스에서 다 조금씩 언급이 됐습니다. 관계자가요. 자, 이런 부분들을 보면 이낙연 부하나 동생이 라임 옵티머스 관련자에게서 다 언급이 되는 이야기가 남았습니다. 결국 이들이 이렇게 검찰 장악에 매몰되는 이유는 하도 헤쳐먹어서 검찰이 수사권을 가지고 있을 때 월성원전 수사, 김학의 불법 출금 수사 등 이 정권의 여러 비리 수사가 검찰에 의해서 재개될 경우 살아남지 못한다고 보고 자신들이 있을 때 검찰의 목숨을 마지막으로 다 끊어버리고 검찰을 공소청 정도로 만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신현수도 이 부분에는 극력 반대하고 있지요. 그래서 검찰 내부에서 비정상적 인사가 회복되지 않고 있고 신현수도 못 믿겠다. 중수청 통과 때는 껍데기 검찰로 전락한다. 사법체계 해체 움직임이다라고 반발하고 있어요. 한명숙 수사 재수사를 갖다가 임은정을 시켜서 하면서 임은정이가 한명숙을 수사했던 검사들을 처벌하려고 한다. 그래서 임은정이가 설치는 것까지도 지금 여러 가지로 못 믿겠다. 그래서 결국 검찰을 해체하는 중수청 부분에서 대한민국 검찰과 정권 끄나풀 사이에 한판 싸움이 번질 수밖에 없고 윤석열은 여기에 자신의 정치적 그리고 검찰로서의 운명을 걸지 않고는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대 마지막 그 대큰 싸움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입니다.